세종은 미래의 수도. 토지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줍니다. 토지는 삶의 바탕입니다. 소망하면 갈 수 있는 그 길, 당신의 이야기가 됩니다. 풍요로운 미래가 이곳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풍요로운 삶, 날개의 소망입니다. 영상을 시작합니다. 세종시 2040년 도시 기본계획을 근거로 세종시에서 집중해야 할 지역은 어디인지 보겠습니다. 2040년까지 세종시의 인구 목표는 81만 4천 명입니다. 2022년 10월 25일 현재 세종시 인구는 38만 7,419명입니다. 4개의 중생활권으로 세부화할 때 조치원을 포함하는 북부생활권이 현재 6만 3,441명에서 14만 6천 명을 목표로 하며 3만 4,696명인 동부생활권의 목표는 8만 7천 명이고 남부생활권이 6만 893명에서 12만 1,000명을 목표로 합니다. 집중하여 보아야 할 곳은 서부생활권입니다. 2020년 인구 목표 14만 500명을 훌쩍 뛰어넘는 162% 초과 달성하며 현재 인구 22만 7,863명입니다. 이는 전체 인구의 55.8%를 차지하는 수치입니다. 그 중에서 도심의 인구는 21만 7,540명입니다. 2040년 목표 인구는 46만 명으로 이 또한 전체 인구의 56.5%를 차지합니다. 세종시의 인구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서부생활권이 견인해야 할 크기는 23만 4,347명으로 엄청납니다. 23만 4,347명이라는 많은 인구를 서부생활권에서 감당하고 수용해야 하는데요. 어느 지역이 가능할까요? 도심의 1생활권, 2생활권은 주거지를 건설할 토지가 없습니다. 한창 건설 중인 6생활권에서 수용할 인구는 최대 13만 명 정도이고요. 연기지구 6,000세대를 포함하여 연기면이 감당할 수 있는 수는 약 2만 명 정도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약 9만 명은 고스란히 장군면에서 감당해야 합니다. 세종시 2040년 도시 기본계획에는 주택 10만 호 공급 계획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장군면에는 최소 3만 호 이상의 주택이 공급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약 9만 명의 주거지를 확보할 수 있으니까요. 다행하게도 장군면은 지형상 넓은 뜰이 많은 위치입니다. 3만 호 이상의 주거지 건설이 가능한 곳입니다. 이처럼 도시 편입이 확정적인 장군면에 초인접한 공주시 의당면 중흥리 토지입니다.
따뜻하고 쾌적한 땅. 전원주택 최적지. 공주시 의당면 중흥리 1번 고향 전원마을을 소개합니다. 세종 고향 전원마을입니다.
공주시 의당면에 속하여 있는 중흥리 고향 전원마을은 중흥리 112-1번지 일원에 조성되어진 정남향의 따뜻한 땅입니다. 양지바른 위치에 있으며 주변에는 아주 예쁜 마을과 농경지가 형성되어 있고 지대의 위치가 해발 약 20m부터 40m의 높이에 위치하고 있어 전면으로 막힘이 없이 탁 트인 예쁜 경관을 누릴 수 있으며 정남향의 햇살을 온전하게 받는 너무 좋은 땅입니다. 전방 150m의 야트막한 산 정상의 능선을 따라 세종시 장군면과 경계로 행정구역상 공주이나 세종시의 생활권이 주는 혜택을 모두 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세종시와도 같은 곳입니다. 또한 인근에 위치한 중흥저수지는 잘 만들어진 호수가 산책로를 제공하며 낚시터가 운영 중으로 강태공들에게는 너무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호숫가 주변으로는 예쁜 카페들이 지어질 것으로 전원 생활에 빠져서는 안 될 즐거움입니다. 세종시 1생활권, 6생활권과 정안 IC를 잇는 43번 국도 중흥나들목이 우리 땅과 800m의 차량 1분 거리로 아주 가깝습니다. 중흥나들목은 우리 땅에 소유 거주하시는 분들이 세종시내를 포함하여 서울 그리고 전국 각지로의 이동에 꼭 필요한 길목이기도 합니다. 이곳이 최고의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부지의 입구에서부터 끝까지 횡으로 잘 닦여있는 주 진입도로와 접하여 있는 부지 전 필지가 벙커 주차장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이는 토지의 활용성 면에서 대단한 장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근본에 이러한 이점을 살려서 현재 200평대로 나뉘어진 필지를 절반 100평대로 나누어 세컨하우스 용도로 전환하여 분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부지 내부의 도로는 차량 2대의 여유 있는 교차 진행이 가능한 폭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중흥리 고향 전원마을은 부지 면적 7,530평의 도로 지분 약 17.7%로 공유 면적이 1,336평입니다. 분양 면적은 공유 지분 포함하여 8,866평이며 총 32필지의 중대형급 단지로 조성되었는데요. 한 필지당 면적은 10번 필지의 202평과 같이 200평대가 주를 이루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당사에서는 최근 도시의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며 실생활에 자리 잡고 있는 작은 전원 생활의 트렌드를 이해하고 주말 또는 휴일에 자연과 전원이 주는 좋은 기운을 즐기면서 힐링할 수 있는 세컨하우스로 대지 활용 목적의 범위를 확대하여 필지의 면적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분할 계획도상의 21번 필지를 예로 들자면 벙커 주차장이 가능한 위치에 토지 분할 모습이고요. 주도로가 아닌 부도로에 접한 토지의 분할 예시는 20번 필지처럼 진행합니다. 물론 종전대로 전원주택으로의 소유도 가능합니다. 세컨하우스의 목적에 맞도록 분양가격도 조정하였고 부담없이 좋은 가격으로 대지를 구입하여 도심 인근 아주 좋은 곳에서 자연과 함께하는 전원 속의 생활을 많은 분들께 지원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기존에 평당 200만원에 분양하던 분양가격을 대폭 낮춰 평당 130만원에 공급합니다. 세종시 관내는 물론이고 주변 공주에도 이만한 금액으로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개발되어진 토지를 찾을 수 없습니다. 이번에 변경되어 시행하는 분양에 꼭 참여하셔서 세종시 초인근에 내 땅 한 필지 소유하는 소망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중흥리 고향전원마을의 인근에는 2024년 분양하고 2028년 준공을 목표로 하는 세종시 스마트 국가산업단지가 83만 평의 규모로 건설되고 있는데요. 2023년 전반기에 토지 수용을 위한 보상이 시작됩니다. 위와 같은 시기에 토지가 수용된 토지주들의 경우 주변에서 대토를 구입하는 수요가 발생되어집니다. 이로 인하여 주변의 토지는 1차로 가격 상승장을 경험할 것입니다. 국가산업 경쟁력 강화와 행정수도 세종의 경제 기반 마련을 목표로 하는 본 산업단지의 기대효과 추정치는 생산유발 효과 8,206억 원과 고용유발 효과 5,916명, 그리고 산업단지 조성 이후 30년간 경제적 효과 20조 6천억 원이며 산업단지 종사자 수 1만 9천 명을 예상합니다. 우리 땅의 1.5km 2분 거리인 의당면 가산리 38-1 번지 일원의 약 20만 평의 부지의 신공주 일반 산업단지의 조성이 진행 중이고요. SK건설이 시공하며 산업용지는 약 13.3만 평입니다. 산업단지 주위에는 산단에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주거지가 없습니다. 따라서 산업단지 입주기업의 임직원들이 우리 땅의 수요자가 될 것이며 이때 한 번 더 지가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기타 조치원 일반 산업단지가 약 7km, 월산산업단지 등이 있습니다. 또한 4km 이내에 원개발에서 개발 예정인 호텔 및 골프장 등 레저타운이 들어서는 시점에는 주변 환경의 추가적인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종행복도시의 중심까지 10km 이내로 1생활권과 6생활권이 7km 이내입니다. 시립도서관이 7km 그리고 충남대학병원이 8km 이내, 홈플러스까지는 9km 이내로 세종시의 도시가 주는 혜택을 모두 공유합니다. 부지에 아주 가까이에 교육 환경이 참 좋은 의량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중흥리 고향전원마을의 인근에 2024년 6월 개통을 목표로 한창 건설이 진행되고 있는 서울 세종고속도로는 우리 땅 800m 인근 차량으로 1분 거리에 있는 중흥나들목을 통하여 43번 국도와 만나는 1.5km 거리의 세종IC로 진입하는데 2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를 통한 서울의 진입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약 75분으로 수도권의 어느 곳과 견주어도 서울과의 접근성 면에서 뒤지지 않는 수도권과도 같은 곳입니다. 이때 다시 한번 지가의 상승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인근의 2차선 691번 지방도로 외에 세종시 S2 생활권인 가람동에서부터 전의면까지 이어지는 4차선 도로 개설 계획이 있고 중흥나들목 인근의 도로가 2차선으로 확장 예정입니다. 이처럼 신도시와 마찬가지로 개발되어지는 지역은 도로 환경이 같이 좋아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029년 세종청주고속도로의 건설이 완성될 때는 청주 그리고 청주공항까지의 이동이 세종도심에서의 이동보다 더욱 빠를 것이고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종점인 당진 영덕고속도로 세종 JCT의 진입이 3분 이내로 서해안의 도시 그리고 경북 내륙과 영덕 등 경북 및 강원도 남부 동해안의 여러 도시로의 이동시간이 단축되어지는 아주 좋은 교통환경이 됩니다. 주변 고속도로 교통망으로는 경부고속도로, 대전 통영고속도로, 호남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논산 천안고속도로, 서천공주고속도로 등이며 모든 도로를 이용이 가능한 교통의 중심이자 요지가 될 것입니다. 이로 인한 교통 편익의 크기가 어마어마할 것이라고 충분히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주변 토지의 개발 여지가 상당히 클 것입니다. 도시가 되기에 충분한 입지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의 대표번호로 문의주세요. 010-2764-6944 성심껏 자세하게 안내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전체 필지 남향의 따뜻한 곳입니다. 전면으로 보이는 야트막한 산의 정상이 세종시와의 경계입니다. 멀리 보이는 공장의 아래쪽 20만 평의 부지가 신공주산업단지가 들어설 곳입니다. 전면 천태산의 자태에서 태산의 정기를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부지의 뒤편으로는 높지 않은 산이 막아주고 있어 겨울에 북쪽에서 부는 바람의 영향을 덜 받는 아늑하고 포근한 지형입니다. 잘 가꾸어 놓은 농경지와 예쁘게 지어진 농가주택들의 전경이 보는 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도시의 인근으로 도시의 혜택을 온전히 받으며 전원의 아름답고 따스함을 느낄 수 있는 전원주택 최적지입니다. 지금부터는 현장의 항공 촬영 영상을 감상하겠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도로가 행복도시와 정안 IC를 잇는 43번 국도입니다. 서울세종고속도로와 연결되는 도로입니다. 보이는 위치가 중흥나들목으로 세종도시 방향으로 진입하여 700m 거리에 세종IC가 건설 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